너무너무 행복하네요. 뭐 금호행복시장이라 그런가 행복하네요. <laughs> 아, 지금 또 이렇게 어, 보러 와주신 분들도 너무 다시 한번 찾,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그 다음 곡을 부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개인기가 있는데 혹시 개인기 해봐도 될까요? 저 가수 맞아요. 개그우먼 아니에요. 그럼 개인기 중에 제가 요들송을 할 수 있거든요. 이 요들송을 한번 무반주로 한번 어, 쉬어가는 타이밍에 제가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리레이디 요리레이 요리레이디 귀여운 목소리로 요리레이디 요리레이 요리레이디 요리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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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리레이. 제가 항상 공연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개인기인데 어떠셨나요? 그래도 순간순간 재밌었죠? 네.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또 할게요. <laughs> 그럼 어, 목도 풀렸으니까 그 다음 곡은 또 더 잔잔한 노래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신나는 노래인데 제 곡 중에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곡 들려봐도 될까요? 네. 그럼 바보 같은 사람 부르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 원샷이요. 그럼 바보 같은 사람 뮤직.